화엄경 제십 보살문명품. 저때 문수보살이 각수보살께 심성은 하나인데 어째서 갖가지로 차별함을 봅니까? 이른바 선하거나 악한 데를 가고 온갖 감각기관이 원만하거나 결핍되기도 하며 태어남이 같거나 다르기도 하고 단정하거나 누추하기도 하며 고락을 받음이 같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업이 마음을 알지 못하고 마음이 업을 알지 못하며 인이 연을 알지 못하고 연이 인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여쭈었다. 이에 대해서 각수보살께서 게송으로 답하셨다. 마치 강물이 급히 다투어 흘러가나 각기 서로 알지 못하듯 온갖 법도 마찬가지네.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과 마음 모든 유정의 육근이 다 공하여 자성이 없거늘 그릇된 마음으로 분별하여 있네. 중생이 중생 아닌데 어째서 부처님께서 그 때를 맞추고 마음의 좋아함과 방편 등을 따라서 이러한 중생 가운데 몸을 나타내고 교화하고 조복하십니까? 라는 문수보살의 물음에 제수보살께서 게송으로 답하셨다. 분별하여 몸을 관찰하면 이 가운데 무엇이 나인가? 만약 능히 이렇게 알면 나의 있고 없음 통달하라. 세간에서 보이는 법 다만 마음으로 주체가 되거늘 아는 대로 여러 모습 취하니 거꾸로 되어 진실치 못하도다. 중생이 평등하게 사대가 있되 나도 내 것도 없거늘 어찌하여 고락을 받고 단정하거나 누추하며 현생의 보나 후생의 보를 받기도 합니까? 라는 문수보살의 물음에 보수보살께서 게송으로 답하셨다. 마치 깨끗하고 밝은 거울이 마주한 사물을 따라서 현상이 천차만별이듯 업의 성품도 마찬가지네. 부처님께서 깨달으심은 오직 한 법인데 어찌하여 온갖 법을 말씀하시고 갖가지 경계를 나타내 보이십니까? 라는 문수보살의 물음에 덕수보살께서 게송으로 답하셨다. 큰 바다는 하나임에 파도는 천만 가지로 다르나 물은 갖가지 다름이 없듯이 모든 불법도 이와 같네. 부처님의 복전이 평등하게 하나로 다름이 없는데 어찌하여 보시의 과보가 같지 않습니까? 하는 문수보살의 물음에 목수보살께서 게송으로 답하셨다. 마치 대지는 하나인데 종자를 따라서 제각기 싹을 내되 거기에는 미워하고 친함이 없듯이 부처님의 복전도 마찬가지네. 또 물은 한 맛이지만 그릇으로 인해 차별이 있듯이 부처님의 복전도 마찬가지로 중생의 마음 따라 다르네.
부처님의 가르침은 하나인데 중생들은 왜 바로 온갖 번뇌의 속박을 끊지 못합니까? 하는 문수보살의 물음에 근수보살께서 게송으로 답하셨다. 마치 약한 불에 젖은 뗄나무는 빨리 꺼지듯이 부처님의 교법 가운데서 게으른 자도 마찬가지네. 또 나무를 비벼서 불을 구할 때 불이 나기도 전에 자주 쉬면 불기운도 따라서 꺼지듯 게으른 자도 마찬가지네. 부처님 말씀과 같이 만일 누가 정법을 받아 지니면 다 번뇌를 끊어 없앤다 하셨는데 어째서 다시 정법을 받아 지니고도 번뇌를 끊지 못하는 자가 있습니까? 라는 문수보살의 물음에 법수보살께서 게송으로 답하셨다. 누군가 약방문을 잘 알아도 자신의 병은 못 고치듯 법에 수행하지 않으면 많이 들은 것도 마찬가지네. 불법 제자 가운데 지혜가 으뜸인데 부처님께서는 왜 중생을 위하여 보살을 찬탄하거나 혹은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자, 비, 희, 사를 찬탄하십니까? 라는 문수보살의 물음에 지수보살께서 게송으로 답하셨다. 아끼면 보시를 찬탄하고 파괴하면 지계를 찬탄하고 자주 성내면 인욕을 찬탄하고 게으르면 정진을 찬탄하네. 산란한 마음에 선정을 찬탄하고 어리석으면 지혜를 찬탄하고 어질지 못하면 자비를 찬탄하고 분노하면 대비를 찬탄하네. 마치 기초를 먼저 세우고 뒤에 가옥을 짓듯이 보시와 지계도 마찬가지로 보살행의 근본이네. 부처님들은 오직 한 길로 벗어남을 얻으셨는데 어째서 불국토에 있는 여러 세계와 설법, 수명, 신통, 대중의 모임, 가르침의 의식 등이 갖가지로 같지 않습니까? 라는 문수보살의 물음에 현수보살께서 게송으로 답하셨다. 불국토는 분별이 없으며 미움도 사랑도 없으나 다만 중생들의 마음을 따라서 이와 같이 다름을 보도다. 그때 여러 보살들이 문수보살께 저희들이 아는 것을 각기 말씀드렸으니 오직 원컨대 어진이께서는 뛰어난 말솜씨로 부처님의 경계를 말씀하소서 라고 아뢰자 문수보살께서 게송으로 답하셨다. 부처님의 깊은 경계 그 양이 허공과 같으시니 중생들이 다 들어가도 실로 들어감이 없도다.